자, 항성 물리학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별의 분광형, 그러니까 스펙트럼 분석 자료를 가지고 얘기를 주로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은 별의 밝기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밤하늘을 보던 천문학자들은 눈으로 봤을 때 가장 밝은 별을 일 등급, 가장 어두운 별을 육 등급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둘 사이의 밝기차는 백 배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후에 정밀한 관측들을 통해서 별들의 밝기를 조금 더 정량적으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등급과 마찬가지로 숫자가 작은, 등급이 작은 별은 밝은 별이고 숫자가 큰 별은 어두운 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옛날 천문학자들의 정의대로 광도 등급이 일 등급에서 육 등급, 즉 다섯 등급 차이는 백 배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일 등성과 이 등성, 즉 한 등급 차이의 별들은 몇 배 밝기 차이가 날까요? 자, 쉽게 생각한다면 다섯 등급 차이가 백 배니까 한 등급 차이는 이십 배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몇 배, 몇 배, 몇 배, 몇 배 해가지고 배가 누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산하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x의 다섯 제곱이다 라고 계산을 하시면 일 등성은 이 등성보다 약 이 점 오 배 정도 밝다, 이렇게 계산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 별들의 밝기를 겉보기 등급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별이 밝을수록 그리고 별이 가까울수록 밝게 나타나죠. 밝게 나타난다라는 것은 겉보기 등급이 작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별들 중에 가장 밝은 별은 태양이지요. 그래서 태양의 겉보기 등급은 굉장히 작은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 등성으로 굉장히 작은 수치이지요. 하지만 이것은 실제 별의 밝기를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 별이 밝은지 어두운지를 알기 위해서는 같은 거리에 두고 측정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별들을 십 파섹 삼십이 점 육 광년 거리에 두고, 두고 여기에 있다고 가정한 후에 그 밝기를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을 절대 등급이라고 하지요. 태양은 겉보기 등급에 비해서 굉장히 멀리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 등급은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숫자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해서 태양의 절대 등급을 측정해봤더니 사 점 팔 등성이 나왔습니다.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의 차이를 거리 지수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이 값이 크면 클수록 멀리 있는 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도 그렇듯이 아까 태양 같은 경우는 대단히 작은 별이잖아요. 그래서 겉보기 등급이 작고 절대 등급이 컸습니다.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니까 그 결과는 작게 나오겠죠. 또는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반대로 멀리 있는 별은 가까이 땡겨오다 보니까 절대 등급이 더 작은 수치를 냅니다. 그래서 거리 지수는 플러스 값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정리해보면 절대 등급이 장-, 작은 별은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절대 등급 값이 플러스 값이 나옵니다. 이때 이 별은 십 파섹 거리보다 멀리 있다고 해석하죠. 만약에 겉보기 등급과 절대 등급이 같다면 겉보기와 절대 등급의 차이는 영이 될 것입니다. 십 파섹 거리에 있구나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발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겉보기 등급이 더 작다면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절대 등급 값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 별은 십 파섹 거리보다 가까이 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교재 일 번입니다. 별의 밝기란 단위시간, 보통 일 초를 얘기하죠. 일 초 동안 들어오는 빛 에너지의 총량을 말합니다. 밤하늘을 봤을 때 별들의 밝기를 겉보기 밝기라고 하는데 별이 진짜로 밝거나 아니면 가까이 있을 때 밝게 보입니다. 밝기의 단위를 등급이라고 하며 별이 밝을수록 등급을 나타내는 숫자는 작아집니다. 성적이 좋을수록 일 등급인 것과 유사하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겉보기 밝기가 가장 밝은 별은 무엇일까요? 바로 지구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별, 태양이 되겠습니다. 이 별의 겉보기 등급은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 등성이지요. 보름달이 마이너스 십이 점 오 등성, 그리고 목성이 가장 밝을 때 마이너스 사 점 삼 등성입니다. 그래서 밝기를 각각 비교해보고 밝은 별의 겉보기 등급이 작구나라는 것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태양이 밝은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다른 별들과 비교해 봐야 합니다. 그러면 별들을 같은 거리에 두고 밝기를 측정해야 되는데요. 각 별들을 십 파섹만큼 떨어뜨려서 밝기를 비교한 것을 절대 등급이라고 합니다. 태양은 지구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절대 등급은 겉보기 등급보다 큽니다. 실제로 태양의 절대 등급은 플러스 사 점 팔 등성입니다. 사백 광년 약 백이십 파섹 떨어진 북극성의 겉보기 등급은 플러스 이 점 오 등성입니다. 자, 그래서 태양과 북극성의 실제 밝기를 비교해보게 되면 북극성이 더 밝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죠. 다만 태양이 북극성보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 밝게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등급은 겉보기 등급과 비교하면 더 작습니다. 이처럼 거리에 따라 절대 등급과 겉보기 등급을 비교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옛날에 천문학자들은 밤하늘의 가장 밝은 별을 일 등성, 가장 어두운 별을 육 등성으로 삼고 이들 사이에 백 배의 밝기 차이가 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일 등성과 이 등성의 밝기는 몇 배 차이일까요? 엑스배라고 놓으면 일 등성과 육 등성은 다섯 급 간 차이가 납니다. 이게 백 배이지요. 식으로 나타내면 x의 오 제곱은 백이므로 x는 이 점 오가 됩니다. 즉 인접한 등급 간 밝기 차이는 약 이 점 오 배 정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등성은 십일 등성보다 몇 배 밝을까요?
열 급 간 차이가 나고 x의 다섯 제곱은 백이므로 x의 열 제곱은 x의 다섯 제곱의 아, 다섯 제곱의 제곱, 그래서 만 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리온 자리의 왼쪽 위에 있는 베텔게우스라는 별과 오른쪽 아래에 있는 리겔이라는 별이 있습니다. 두 별의 색깔은 각각 붉은색과 푸른색으로 다르죠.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베텔게우스 별이 리겔보다 밝아 보입니다. 하지만 사진을 찍게 되면 리겔이라는 별이 더 밝게 나타나지요. 이것은 우리 눈이 민감한 파장과 사진이 민감한 파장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우리 눈은 상대적으로 긴 파장에 민감합니다. 붉은색 빛에 더 잘 반응한다 할 수 있지요. 반면 사진은 우리 눈보다 짧은 파장, 푸른색 빛에 더 민감합니다. 자, 이것을 필터라는 개념으로 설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에스엔에스를 할 때 여러분들의 사진을, 여러분들의 얼굴을 그대로 올리는 경우는 흔치 않을 것입니다. 각각 보정을 거쳐서 필터라는 틀을 통과한 후에 사진을 올리게 되죠. 그래서 특정 영역만, 특정 파장만, 특정 색깔만을 통과시키거나 강조해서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천문학에서 사용하는 필터 역시 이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전체 빛이 있으면 특정한 영역, 특정한 파장대만을 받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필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문학에 사용되는 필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U필터, B필터, V필터가 있는데요. V필터로 갈수록 조금 더 긴 파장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V필터는 우리 눈에 비슷한 영역을 감지하는 필터다. 그리고 B필터는 사진 카메라, 카메라가 민감해하는 영역을 받아들이는 필터다 라고 대응을 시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안시 등급 대신 V필터 등급, 사진 등급 대신 B필터 등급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죠. 만약 사진 등급이 푸른빛에서 민감하기 때문에 표면 온도가 밝은 별은 사진 등급에서 더 밝게 나타나게 됩니다. 사진 등급이 작다는 얘기죠. 자, 이것을 색지수라는 개념으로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색지수는 정확히 사진 등급과 안시 등급의 차이로 나타내는데요. B필터 마이너스 V필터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값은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색지수 값은 낮아지게 됩니다. 자, 그 과정을 다음 그래프를 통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의 그래프는 파장에 따른 빛의 세기를 나타낸 것입니다. 플랑크 곡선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지요. 파란색 라인은 푸른색 별, 그리고 빨간색 라인은 노란색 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붉은색 라인이 표면 온도가 낮은 별이지요.
자, 파란색 별의 B필터와 V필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B필터 아래에 있는 영역이 V필터 아래에 있는 영역보다 더 넓습니다. 그 말은 B필터로 관측했을 때 등급이 더 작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색지수 B V 값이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자, 왜냐하면 V 등급이 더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색지수 값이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이 푸른색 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란색 별 보겠습니다. 노란색 별의 B필터와 V필터에서 곡선 아래의 면적을 비교해 보게 되면 V필터 아래 면적이 더 넓습니다. 자, 그러면 V필터로 관측한 등급이 낮게 나오겠죠? 그래서 색지수 B V 값이 플러스 값이 나옵니다. 이처럼 표면 온도가 높은 별은 색지수 B V 값이 마이너스 값이 나오고, 표면 온도가 낮은 노란색 별, 붉은색 별은 색지수 값이 플러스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표면 온도 대신 색지수라는 물리량으로도 별의 특성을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눈은 붉은색 빛에 민감합니다. 반면 사진은 파란색 빛에 민감하지요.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의 밝기와 사진 촬영을 했을 때의 밝기가 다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리온 자리의 양 끝에 있는 별인 베텔게우스와 리겔을 비교해보게 되면 눈으로 봤을 때는 좌측 상단의 붉은 별인 베텔게우스가 밝게 보입니다. 하지만 사진을 찍으면 오른쪽 하단의 푸른색 별인 리겔이 밝게 나타나지요. 그래서 어떤 조건에서 봤는지를 정의해야 밝기 비교를 정확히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특정한 파장에서 어느 조건인지를 정확히 명시하는 것이 바로 필터에 의한 측정이라고 할 수 있지요. 자, 리겔은 푸른색 별입니다. 그러면 리겔의 색지수는 B V 값, V 값이 크겠죠? 그러면 색지수 값은 영보다 작습니다. 자, V 값이 크다라는 것은 V 등급이 작다는 말입니다. 자, 에너지가 크다랑 등급이 작다. 자, 이것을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파트에서 많이 틀리는 것은 에너지 양, 광도와 등급을 헷갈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 번 연습을 하시기 바래요. 반면 붉은색 별인 베텔게우스는 사진 등급이 크고 안시 등급이 작습니다. 자, 그래서 B V 값이 영보다 크지요. 푸른색 별의 표면 온도가 높으므로 색지수 값이 작을수록 표면 온도가 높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자, 별의 밝기, 뭐 다른 말로 광도라고 부르는데요. 이것은 별의 단위 시간당 방출하는 에너지의 총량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단위 시간, 단위 면적당 방출하는 에너지를 얘기했었죠. 뭐 이것을 플럭스라고 하는데 광도는 단위 면적이라는 말이 없고 별 전체가 단위 시간당 방출하는 에너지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도에 대한 함수를 절대 등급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죠. 보통 광도가 크면 클수록 절대 등급은 작아집니다. 광도는 항성의 크기와 아까 말했던 플럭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별은 정역학적 평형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 형태는 구 모양입니다. 구의 표면적에서 빛이 나오죠. 그래서 빛이 나오는 면적을 구의 표면적인 사 파이 알의 제곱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아까 말했던 플럭스, 단위 면적, 단위 시간당 나오는 에너지량이라는 값인 시그마 t의 네 제곱을 곱하면 별의 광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사 파이 알의 제곱 시그마 t의 네 제곱이 별의 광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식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별의 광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아까 봤듯이 L은 사 파이 알의 제곱 시그마 t의 사승이었습니다. 그러면 파이 삼 점 일사로 상수지요. 그리고 시그마 슈테판 볼츠만 상수였습니다. 그러면 R과 T가 남지요. 바로 이것이 별의 광도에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별은 크기가 크면 클수록 밝기가 밝아집니다. 그래서 같은 온도, 같은 분광형이라도 크기가 큰 거성이 더 밝습니다. 자, 반면 온도, 아, 뭐 반면이라 하긴 좀 그렇네요. 자, 또한 t의 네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같은 크기 R이 같다라고 하더라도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밝은 별이라고 할 수 있지요. 자, 오른쪽에 보면은 표면 온도와 밝기에 대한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자, 흰색 점선이 바로 같은 반지름을 나타내는 별들의 모임인데요. 같은 반지름이라 하더라도 표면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밝기가 커지는 것을 점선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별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잘 나타내는 표가 왼쪽에 있는 표입니다. 가로축을 분광형, 세로축을 절대 등급으로 두고 이 안에 별들의 위치를 표현하게 되는데요. 지난 단원에서 수온 염분도와 같이 어떠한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와 같은 그래프를 사용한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별들을 상태에 따라서 나누어 보았더니 몇 가지 그룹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그룹을 선처럼 이렇게 나타낸 것이 그 모건 키넌 분류법이라 할 수 있죠. 뭐 사람의 이름을 딴 겁니다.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거성이라고 부릅니다. 거자가 크다라는 말이니까 큰 별이라고 할 수 있지요. 자, 그리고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 대각선으로 휘어져 들어오는 라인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주계열성이라고 하며 대부분의 별들은 이 라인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태양도 마찬가지이지요.
그 아래에 보면은 육 번, 칠 번 그룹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왜성이라고 부릅니다. 자, 외자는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나라도 옛날에는 왜라고 불렀었죠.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별들은 크게 큰 별, 거성, 그리고 주계열성, 그리고 왜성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별들이 단위 시간 동안 방출하는 에너지의 총량을 광도라고 합니다. 단위 시간, 단위 면적, 단위 시간. 자, 이런 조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사실 광도를 등급화한 것이 절대 등급인데요. 항성의 표면적과 플럭스의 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말했던 단위 시간, 단위 면적당 나오는 에너지가 바로 플럭스였습니다. 대부분의 별은 최대한의 부피를 최소한의 껍질로 둘러싼 형태인 구형 모양을 취하는데요. 구의 표면적을 반지름에 대해 나타내면 사 파이 알의 제곱이 됩니다. 이때 알은 반지름이라고 할 수 있지요. 여기에 슈테판 볼츠만 법칙으로 나타낸 플럭스를 곱하면 광도는 사 파이 알의 제곱 시그마 t의 사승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같은 온도, 분광형이라도 크기가 클수록 더 밝다. 같은 크기라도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더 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은 태양과 별, 가, 나의 파장에 따른 복사에너지 분포를 표는 세 별의 절대 등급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골라보겠습니다. 기역, 별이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서 방출하는 에너지 양을 물어봤습니다. 플럭스지요? 이것은 온도의 네 제곱에 비례합니다. 가와 태양의 온도를 비교해 볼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가장 꼭대기, 그러니까 최대 에너지를 내는 파장이 가가 더 짧습니다. 자, 이것은 온도에 반비례했었지요. 그러므로 가의 표면 온도가 태양보다 크다고, 아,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서 방출하는 에너지 양은 온도의 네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 값 역시 가가 태양보다 많습니다. 자, 니은, 나는 파란색 별이다 라고 했네요. 태양은 지금 이렇게 있으며 태양은 노란색 빛을 내는 별입니다. 자, 나의 별은 어떻습니까? 최대 에너지를 내는 파장이 태양보다 깁니다. 그러면 태양보다 온도가 낮은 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온도가 낮습니다. 그러면 파란색 별이라기보다는 붉은색 별에 가까울 것입니다. 디귿, 별의 반지름은 나가 가의 열 배이다. 자, 여기에서 봤을 때 반지름과 절대 등급, 광도와의 관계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나와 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나의 절대 등급은 마이너스 사 점 영, 가는 플러스 일 점 영입니다. 그러면 둘의 차이는 다섯 급간 차이입니다. 자, 우리는 다섯 급간 차이에서 밝기의 차이가 몇 배 난다고 배웠었죠? 그렇죠. 자, 이것의 차이는 밝기 차이가 백 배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가와 나 별의 밝기 차이는 백 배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둘의 온도가 같다면 나의 반지름이 백 배, 아, 열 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 파이 알의 제곱 시그마 t 네 제곱의 식에 따라서 말이죠. 하지만 가의 별의 온도가 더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밝기가 더 밝은 상황이죠. 그러면 나의 반지름은 가보다 열 배가 아니라 훨씬 더 큰 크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기역 일 번입니다. 그림은 별 A와 B에서 단위 시간당 동일한 양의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면적을 나타낸 것입니다. A의 광도는 B의 사십 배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A는 지금 현재 사십 엘, 그리고 B는 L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광도에 대한 값입니다. 자, 그리고 동일한 양의 복사 에너지를 방출하는 면적이 A는 육백이십오, 그리고 B는 일 제곱미터입니다. 그러면 같은 면적에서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를 비교해 볼 수 있겠죠? A는 육백이십오분의 일만큼 방출합니다. 자, B는 단위 면적에서 일만큼 방출하겠죠? 자, 이것은 플럭스라고 하는 값으로 온도의 네제곱에 비례합니다. 자, 이때 사용하는 온도는 표면 온도입니다. 자, 그러면 육백이십오 배 차이가 난다. 그것이 T의 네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온도를 비교해 보게 되면 A의 온도가 T라면 B의 온도는 오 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배 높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기역, 표면 온도는 B가 A보다 다섯 배 높다. 자, 오 티니까 맞습니다. 니은, 반지름은 A가 B보다 백오십 배 이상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A 같은 경우는 사십 엘입니다. 그리고 T지요. 자, 그리고 B는 L인데 오 티의 그 빛을 내고 있습니다. 자, 적용해 보겠습니다. 사십은 자, 단위나 상수 빼고 하겠습니다. 자, R의 제곱 R, A의 제곱, 그 다음에 T의 사승 뭐 빼니까 그대로입니다. 자, 그 다음에 B는 일은 R, B의 제곱, 그 다음에 T의 네제곱이니까 여기에 육백이십오를 곱해야겠죠? 자, 그러면 알비의 제곱은 육백이십오분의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분수를 써보면 알비의 제곱은 제곱분의 알에이의 제곱은 자, 육백이십오가 넘어가서 사십과 곱해지니까 얼마가 될까요? 바로 이만 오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양쪽 다 제곱을 떼면은 알에이 값은 알비보다 약 백오십팔 배 크다는 것을 계산해 보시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니은의 설명 역시 맞습니다. 좀 찝찝한 문제이긴 한데 뭐 요렇게 푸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익혀두시면 실제 수능장에서 그렇게 당황하진 않을 겁니다. 자, 디귿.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은 B가 A보다 길다. 자, B의 표면 온도가 A보다 높습니다. 그러므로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는 파장은 더 짧겠죠. 자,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입니다. 자, 표는 주계열성 가와 나의 분광형과 절대 등급을 나타낸 것입니다. 자, 가의 분광형을 봤더니 에이 제로 파이브입니다. 자, 파이브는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주계열성을 나타내는 분광형입니다. 그리고 나는 엠 포 파이브지요. 뭐 얘도 주계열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A형과 M형이다 보니까 나의 별의 표면 온도가 가보다 낮다. 자, 이런 것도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절대 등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영 점 육 등급, 플러스 십삼 점 이 등급입니다. 자, 그러므로 나별이 가별보다 어둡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가 나보다 큰 값을 가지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가, 표면 온도, 광도, 주계열에 머무는 시간이 있네요. 일단 표면 온도는 가가 나보다 더 높습니다. 자, 분광형을 보고 알 수 있었죠? 광도, 가가 나보다 더 밝습니다. 절대 등급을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주계열에 머무는 시간이 나왔는데요. 이것은 다음에 항성의 일생을 할 때 다시 한번 다룹니다. 보통 표면 온도가 낮은 별일수록 질량이 작고 질량이 작은 별일수록 주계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따라서 이것은 가별보다 나별이 큰 값을 가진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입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해서 항성의 물리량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문제를 풀 때 여러 내용들이 겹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만 가지고는 풀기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를 풀기보단 나중에 이 단원을 모두 공부하고 난 다음에 풀어보시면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들어주시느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